연애는 필수. 결혼 선택!
네, 선택했습니다.
남편 되실 분이 소속사 대표님.
최초 공개.
자기야, 저기도 좀 놔줘. 자기야, 조금 더 앞으로 가봐. 사랑해.
와.
어, 그 넘치는 어머, 어머.
문이 열리는데, 어머. 어머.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머냐?
안 힘든 거야.
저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
누구야?
선생님. 어서 와. Good morning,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김연자 선생님의 매니저 유준호 실장입니다.
매니저죠, 매니저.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김연자 선생님의 매니저 홍진우 실장입니다.
저희한테 어떤 제보해 주실 거예요?
저희가 사실 다 가족이거든요.
대표님이 저희 장인어른이십니다.
아, 사위예요?
저는 아들이고 이쪽은
사위입니다.
신기하다. 아들과 사위. 아,
결혼과 동시에 아들 사위가 동시에 생기신 거네요.
가족이 생겼네.
그렇죠. 가족이 생겼어요.
너무 좋겠다.
저희가 가족이자 매니저이기 때문에 일과 일상에 경계가 없는 편이에요. 아, 저희 퇴근을 해도 퇴근한 것 같지가 않고 쉬는 날 휴일 같지 않은 예, 좀 이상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매니저님 입장에서. 그쵸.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게임 잘하는 사람 좋겠어. 게임 잘하는 사람
게임이었어요?
이렇게 막히면 선생님 며칠 가세요?
난 공연 영상 이런
저는 막 한 사, 오일 가던데.
계속해, 나는. 며칠 한지도 몰라. 계속해. 계속 될 때까지.
그런 게 참 이제 시간 도둑이.
모들 때 한 세 시간 정도 할 때지.
맞아, 맞아.
진짜요?
집중해서 하면 진짜.
아,
밥 했냐? 밥 했냐?
아버지, 네.
아버지 오셨다. 첫날, 첫날에.
어, 대부다, 대부.
최초 공개. 오셨습니까? 만백년에서.
어머, 아드님이. 어, 약간 눈치들이 많이.
대표님이니까 또 아버님이자 대표님이잖아요.
아, 저희 대표님이 너무 엄하셔서 긴장이 됩니다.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다 확인하고 체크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또 이 사람 어제 늦게까지 게임하고 또 게임한다. 아이고 참말로.
아니.
게임은
이거 해봐요. 이거 얼마나 어려운데.
그만해. 밥 먹어야지, 밥 먹고.
뭐 도와줄 거 없어?
반찬 다 꺼내고 꺼내고.
또 귀찮아지니까 가만히 앉아.
아니, 바쁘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자기야, 조금 더 앞으로 가봐. 자기야, 조금 더 앞으로 가봐.
자기야라고 하세요?
네, 자기야, 조금 더 앞으로 가봐. 나 지나가게.
쑥스럽구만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쑥스럽구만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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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우리가 쑥스럽네, 진짜. 어, 소스에.
처음에는 사장님이라 했더니 야단을 치더라고요. 사장님이 와 그러고. 뭐라 그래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기야가 된 거예요.
오늘 뭐 스케줄 있어?
내일 그 열린음악회 때문에 이제 합주 열한 시 하시고 그다음에 그 저희 예, 그 끝난 다음에 소속사 친구들 만나가지고 미팅 있고요. 그 저는 광고 모델 건 때문에 미팅 따로 해야 되거든요.
약간 좀 긴장하셨.
왜 이렇게 긴장하셨지?
어, 그런 것 같아요.
집인데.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한테 보기에는 우리 사위나 아들이 아직은 일에 익숙치 않으니까 가르쳐 주려고.
못 믿죠, 못 믿죠. 예.
광고 뭐 계약서 써?
예.
계약서 쓰면 잘 보고 문구 잘 읽고 도장 함부로 찍지 말고 도장 함부로 찍지 말고 잘 검토 잘 하고 찍어.
네. 네.
알았어?
네. 그냥 항상 하시는 얘기니까.
하나하나 체크 잘 해가지고 잘해.
네. 응? 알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나한테 자꾸 물어봐. 매니저는 그러면 요즘 안 다니시는데 누가 다니냐고. 음, 우리 아들하고 사위 다닌다고 하면 깜짝깜짝 놀려.
어.
왜?
어?
왜?
놀리지. 전부 식구끼리 다 한다고.
너무 편해. 나는 너무 편해.
편한데 얘들은 불편하지. 아버지가 좀 깡거리니까.
근데 뭐 자기네들을 위해서 하는 얘기인데 뭐.
네.
그치? 한 번도 불만 얘기한 적이 없는데.
자네들에서 불만 이야기하면 썩어서 밖에 어디 가만히 가서 어디 저기
아, 그렇구나.
뭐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내 앞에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서 불만이 없는 줄 알았지.
그러시나 봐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그만큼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표님이 김연자 선배님을 좋아하는 게 눈에 있어.
어,
눈에 있어. 눈에 있어.
보여,
계약서 잘 보고 할 때랑 이렇게 에이 자네 게임 좀 그만하게 할 때 그거랑
음.
전 몰랐어요.
아니 좀 평소에 sweet한 면을 못 느끼셨어요?
네, 네, 네. 워낙 무뚝뚝해서.
애정 표현 같은 거 뭐 이렇게 마지막 뽀뽀는 언제?
아, 그런 거 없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니, 아니,
아, 얘기해봐요. 언니!
누나!
언니!
아, 누나, 그 정색할 필요 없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마지막 한 뽀뽀는 언제?
아, 현희 씨하고 틀려요. 말하, 말하자면 노 연애잖아요. 나이 들어서 한 연애이기 때문에 그런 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네, 없어요.
네네. 로맨틱한 그런 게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볼뽀뽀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겠지, 당연히.
아, 그런 건 없어요.
안아주고.
어?
어,
네.
안아주고.
아, 그런 거 없어요.
안아주고. 손잡고 손잡고.
아, 손은 잡아요.
손은 잡고.
네, 손은 잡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플라토닉 그런 플라토닉 사랑.
플라토닉을?
정신적인.
어.
정신적인.
에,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언니 뭐야? 언니 뭐야?
아, 중간 과정을 건너뛰었구나. 누나 멋있다. 아니, 중...
자, 거기까지, 거기까지.
야,
화끈하네 언니.
그렇죠.
누나 키스는 선택이구나.
연애는 필수, 키스는 선택.
예, 예, 예.
자네 국민학교 오 학년 때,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학원에 다녔잖아. 그러니까 한 오십 몇 년 됐네.
그때 왜 말 안 걸었어요?
반백년의 사랑이야.
이 국민학교 오 학년이 뭐 이만해도
아니 그러니까 안녕 자, 안녕 연자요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원래 좋아하면
당황 아버님.
누구야?
많이 컸다.
리틀 싸이. 아, 진짜?
왼쪽 신기.
어, 그렇게 많이 컸다고? 황민우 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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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밑에 또 더 리틀이 생겼네요.
리틀에 리틀이 생긴 거야? 아우. 정말 최고야.
어머 많이
이때 이 친구인 거야.
이 친구.
아이고 아이고.
아 귀여워.
얼마 전에 그 트로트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여전하네.
얘 친구도 누구야?
아,
진짜 가족이네. 가족. 어머 어머.
누가 보면 싸이 아들인 줄 알겠네.
똑같다.
여전하네.
어머 어머. 귀여워.
아니, 저 지금 끼가 어마어마하네.
근데 민호는 꿈이 뭐야?
가수랑 배우요.
와. 가수랑 배우면 둘 중에 어떤 거 하고 싶어? 가수, 배우 둘 중에.
가수 겸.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대요. 네. 둘 중에 이제
잘 먹겠습니다.
아 귀여워라.
뭐 좋아해?
떡볶이.
떡볶이. 거꾸로 해줄까?
너무 다정다감하다.
아 너무.
아이고 이뻐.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다, 그치?
은근히 맛있어 저렇게 찍는 거.
아유 납작만두.
납작만두.
아니 얘네들은 진짜 성격 틀린 것 같아. 이란성 쌍둥이여가지고요. 성격이 완전히 틀려요.
아,
아 그러네.
아, 잘 먹는다. 아니 손녀들이 없었다가 생긴 거잖아요.
네.
어때요 느낌이?
굉장히 식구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그냥 따뜻, 따뜻해요.
네, 네, 네.
오늘 얘네가 노래를 뛰어넘어서 이제 안무까지
어머머머머머.
어, 연습하고 왔어?
연습해가지고 보여드린다 그래가지고
음, 기대된다.
노래 틀어줄까?
준비한 거 해줄래?
검사를
기대할게. 파이팅! 아자아자!
아자아자.
오케이.
싶은 싶은 대로 뚜뚜뚜. 아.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그래 믿어줄게요.
어머머.
나만 사랑한다면.
어머머머머머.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안무도 이거 하는 거야.
어머.
아 귀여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달려와요.
아, 귀여워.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살지도 말고.
맞췄어. 갑자기 동요가 돼.
여자는
어머 어머.
잘한다.
꽃이랍니다. 당신 가슴엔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다 외웠어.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이쁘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비니가 비니가 얼마 전에 그지? 십 분 내를 불렀잖아. 그때도 가사 다 외우고 그때 일, 이 절 다 외워서 내 앞에 서는데 그것도 중국집에서 중국 식당에서 하는데 깜짝 놀랐는데 오늘은 진이까지 합세가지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네. 네, 네, 중국집에서. <laughs> 어.
그리고
<laughs>
용돈 삼만 원씩 주고 싶다.
이제 얘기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자면
아니, 아쉬운 부분 얘기하시는 거예요?
부러워. 나보다 춤을 더 잘 추네.
<laughs>
아, 너무 잘했어.
아니네요.
오늘까지 오늘 백 점.
어, 너무 귀엽다.